제가 드릴 질문은 원래 계획했던 일을 진행하던 도중 노선이 확연히 다른 새로운 기회가 생겼습니다. 이 일은 전에는 제가 원하는 조건을 충족시키지 않아 생각도 안 하고 있던 일이었는데 갑자기 전형들이 바뀌어 오히려 저에게 더 좋고 효율적이게 되었습니다. 이때 저는 그래도 원래 계획했던 일을 꾸준히 해야 하는 건지 아님 새로운 방향의 길로 가는 것이 좋은 것인지, 그리고 이것이 단순히 마음을 뒤흔드는 유혹인 건지 분별이 가지 않아 이 점이 궁금합니다.
예. 예. 우리가 어떤 일을 설계를 할 때, 아, 이거를 몇 년간 나는 해야 되겠다, 이러고 설계를 합니다. 내가 이거 설계를 할 때는 어떤 게 올 줄 모르고 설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설계를 했으니까 또 여기 가서 열심히 하는 거죠. 하다가 보니까 생각지 않은 게 지금 온단 말이죠. 올 게 오는 거예요. 그걸 미리 몰란 거지. 만일에 이렇게 올 거를 알고 있었다면 그걸 설계해가 가기보다는 이거 올 날까지 시간을 계산해서 그 안에 이거를 위해서 공부를 해놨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앞날을 모르고 하다 보니까 시행착오들이 많이 일어난다 이거죠. 그럼 시행착오 일어난다고 이것이 내한테 나쁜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서 내가 풀어줄 테니까. 앞으로 우리가 이때까지는 국제사회가 하는 이런 것들을 가져 들어와 가지고 우리들 교육도 프로그램도 짜고 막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는 교육 프로그램도 우리가 짜야 되는 시대가 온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학을 지금 4년간을 다녀야 된다. 근데 지금은 전부 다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부터 내가 어떤 진로를 방향을 정해가지고 거기에 대학을 갈 때는 그걸 하겠다고 들어가는 거죠. 이거는 지금 참 엄청나게 잘못되어 가는 겁니다. 네가 아직까지 네 소질이 다 안 나왔는데 그게 내 소질인 줄 알고 거기에다가 주파수를 놓고 이 대학을 들어가갖고 그 짓을 4년간을 하고 있다면 이건 뭐가 잘못된 거죠. 뭐든지 해봐야 되는 게 어릴 때 배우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대학을 진입을 할 때는 어떤 과 무엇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받고 들어가면 안 되고 한 2년간은 아, 이 대학에 가면 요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요것도 있는데 내가 이것도 경험해보고 저것도 경험해보고 싶다. 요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과를 정하면 안 되는 겁니다. 2년간은 이것도 한번 해보고 저것도 한번 해보고 요렇게 해봐야 되는 거죠. 해보고 한 2년 지나고 나니까 내 소질이 거기서 나옵니다. 3학년 들어갈 때 그 소질의 방향을 잡아가지고 요걸 매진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대학을 나올 때는 그것을 다 배워갖고 나오는 게 아니고 진로의 키를 잡아서 나오는 거예요. 그게 대학이에요. 진로의 키를 잡아서 나오고 나면 그 다음에 이 사회에서 내 그 진로에 맞는 쪽에 가가지고 여기에서 기술을 더, 또 재주를 더, 이 용량을 인자부터 만들어 나가는 거죠. 진짜 교육은 사회에서 하는 것이고, 대학에서는 기초를 잡아가는 것이고, 지금 이 대학이 그렇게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젊은이로 사회에 나와가지고 지금 포맷을 잡는 건 누가 바른 길을 못 정해줬으니까 이것도 열심히 해보는 거죠. 하다가 보니까 네가 열심히 하고 있으면 다른 길이 진짜 네한테 좋은 길이 또 옵니다. 오면 글로 가십시오. 그래도 이렇게 하던 게 있는데 미련 팔지 마라. 이렇게. 에? 네가 잘 돼야지 이 나라가 빛나지. 미련 판다고 이 나라가 빛나지 않아요. 네가 잘 되는 길로 가라. 이거죠. 그러면 여기서 내한테 뭔가 해주던 분한테 미안하다고 그런 생각하지 마라. 에? 여기에서는 일부 해줄 수 있고 이게 일부 이걸 받고 그 다음에 더 큰 기운으로 가라. 이것은 전부 다 시스템의 하나지. 누구 하나한테 머무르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 젊은이들은 너가 즐겁게 살고 너가 하고자 하는 거 이 사회에서 열심히 할 수 있는 길을 자꾸 찾아가라. 항상 내한테는 변합니다. 그거를 하다가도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지만 여기에서는 또 어떤 길을 놓을 뿐이지 거기에서 니끼 다 소화되지 않는다. 그렇게 해서 이걸 열심히 하다가 보니까 또 어떤 인연을 만나야 되고 거기서 더 좋은 길을 찾아주게 되고 이런 것들이 계속 우리가 가고 있는 길이지 그것이 잘못된 유혹인가 이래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언제든지 변할 수 있다. 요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서 그걸 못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대로 놔두고 나는 자꾸 성장을 해야 돼. 성장은 지그자그로 하는 것이 이것이 빨리 성장하는 것이지 외길로 가는 인생은 빨리 성장을 하는 것 같지만 가가지고 다시 내려와야 됩니다. 외길 성장은 없는 거예요. 외길 성장은 가지만 요거밖에 몰라가지고 너는 다시 공부하러 밑으로 끌어내리 갖고 시키는 겁니다. 다 안 했다 이 말이죠. 에? 우리의 성장은 지그자그로 해요. 이렇게 우리가 왜 지그자그로 하느냐? 우리는 짧은 시간에 가파른 길을 다 가야 됩니다.
그럼 요렇게 올라가면 이거는 엄청나게 힘들어서 가다가 내려와야 돼요. 우리가 산을 올라갈 때 잘 생각해 보십시오. 산은 가파른 고지를 가야 돼요. 우리 인생은 가파른 고지예요. 지금은 우리가 팽창 시대에 있다라는 것은 가파른 고지를 가는 거예요. 응? 그래서 우리의 에너지 질량이 좋아야 갈 수 있는 거죠. 가파른 고지를 갈 때는 지그자그로 가는 겁니다. 그런데 엄청나게 빠른 거예요. 갈 수 있어지. 그래서 그런 길은 자꾸 올 테니까 머물지 마라. 뭔 소리인지 이해됩니까?